안녕하세요. 준뱅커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부동산이 이슈라고 하지만 저는 이번 주제를 준비하면서 소상공인이 더욱 우리나라의 이슈이자 정말 심각한 상태라는 것을 깨달았는데요. 다음 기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자영업자 비율 OECD 7위, 4명 중 1명이 자영업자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번에 대체 휴일도 많이 늘어났죠. 그런데도 이제 소상공인은 월 200도 못 벌고 인원도 추가로 고용할 수 없는 어려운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폐업 비율도 굉장히 높은 85%를 기록하고 있고요. 전통시장 1450개, 소상공인도 630만 명. 소상공인이 정말 비율이 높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전통시장에 대한 상생 방안을 모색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더욱 안타까운 소식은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을 모두 포함하여 작년 기준으로 120만 업체가 창업했으나 83만 기업이 폐업을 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무거운 주제를 안고 이번엔 채용 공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정규직과 인턴은 모두 문항이 같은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규직은 일반직 5급 기준 67명, 인턴은 26명입니다. 인턴 공고를 보시면 대전 16명이니까 대전에 거주하시지 않는다면 정규직 공고를 쓰시는 것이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른쪽에도 보시면 숙식 제공은 제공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하니 인턴은 대전에 거주하실 경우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교육사항 및 직업교육 안내입니다. 학교 교육은 학점 이수를 작성할 뿐 성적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관련 산업에 맞는 과목명을 작성하고 그 내용을 서술해주는 것이 점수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직업교육을 보니 보통은 교육과정, 기관명, 내용, 수료일만 적혀있는 경우가 많은데 교육시간과 기간을 모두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료들을 합격 후에 추가적으로 기관에 증빙서류 요청을 하셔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력사항, 경력기술서 작성 안내사항입니다. 이번 자소서는 경력기술서를 적는 란이 두 곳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그래서 요약형, 열거형으로 적어주세요. 주요 업무와 세부 업무로 나누어서 키워드 형태로 적어주세요. 두 번째도 경력기술서인데 이번에는 문장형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2000바이트고 2개 이내로 되어 있네요. 하지만 여기에는 주요 성과까지 함께 포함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경우의 수는 총 두 가지가 있겠네요. 경력이 있으시다면 경력 하나, 경험 하나가 되시겠고 그 외에는 경험 두 가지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앞에 요약형에서 작성하였던 경력 문항을 문장형으로 바꿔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키워드는 동일하되 어떤 부분에서 문장으로 표현되었고 구체적으로 서술되었는지 앞 페이지와 함께 번갈아 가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경험 방식도 같은 방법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자소서 문항입니다. 1번. 지원 분야 관련 지원자가 보유한 역량에 대하여 기술하고 해당 역량을 지원 직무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기술해 주세요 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러한 문항의 경우 경력기술서를 읽어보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이시죠? 직무기술서 내용을 정리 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정리하고 키워드를 뽑아봤습니다. 소상공인, 상권 활성화, 지속가능한 성장이라고 써져 있죠. 원하는 키워드를 조합하여 지원 직무와 엮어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항의 경우 정규직과 인턴의 서술 방향이 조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인턴은 지원 동기 기반으로 소상공인 지원 의지를 보여주시면 되고요. 정규직은 쌓아온 경험 기반으로 소상공인을 위한 실현 가능 방안을 구체적으로 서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보다 1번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소제목은 보유 역량과 직무기술서 키워드 하나가 곁들여 들어가 작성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소재는 소상공인에 맞춰줘야 됩니다. 고객이 처한 어려움, 민원 발생 원인, 해결 방안, 코로나로 인한 실질적인 사업자의 현실을 보며 느꼈던 점, 이런 점들을 지원 직무에 녹여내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2번 문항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업무 수행 과정에서 문제점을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상대방을 설득하고 대안을 제시했던 가장 최근 사례에 대해 기술하여 주세요 라고 써져 있습니다. 소제목은 문제와 대안이 다 들어가도 좋고 짧게 하신다면 대안만을 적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목 역시 두괄식 표현인 셈입니다. 그리고 최근 사례인 만큼 대학생 이후의 경험을 적어주시고 작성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3번이 가장 중요하겠죠? 먼저 문제점 인식 전 문제가 지속된 이유, 그리고 상대방 설득 과정, 상대방이 바라본 문제 관점 서술, 그리고 우리의 대안 제시, 이후 업무 수행 변화 과정을 적어주시면 마치 축구의 티키타카라고 하죠. 이러한 패스 구조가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항 3번입니다. 지원자가 생각하는 직업 윤리는 무엇이고 이는 왜 중요한지 본인의 가치관을 중심으로 서술해주세요 라고 써져 있습니다. 공기업 직업 윤리는 봉사정신, 책임의식, 공정성, 청렴성 등 정해져 있습니다. 관련 경험의 유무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작성 시 본인 가치관이 형성되기 이전의 경험부터 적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치관을 중심으로 다른 업무 경험에 적용하였을 때 내가 마음에 품었던 직업 윤리의 방향이 옳았다는 점을 확인하는 사건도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직업윤리가 소상공인을 위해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문항입니다. 우리 공단 업무 수행에 필요한 디지털 역량은 무엇이며 공단 입사 후 지원자가 그 역량을 어떻게 발휘할 수 있을지 기술해주세요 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직무기술서의 디지털 역량 부분을 발췌해봤습니다. 주어진 문제 해결, 협업과 소통, 디지털 기술 활용, 결과물 생산 키워드가 제 눈에는 먼저 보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스스로 정해보신 이후 필요 지식 기반으로 자신의 디지털 경험 및 역량을 입사 후 업무와 연관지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관련 디지털 활동이 없으실 경우 소상공인을 위한 관심도를 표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뒤에 있습니다. 먼저 소제목은 앞 내용을 토대로 직무 수행 내용과 필요 지식의 키워드가 함께 반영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유경험자의 경우 경험한 디지털 역량을 서술하고 이를 입사 후에 어떻게 연결할 건지 심화 확장할 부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경험인 만큼 타 지원자보다 디지털 업무 이해도 측면에서 유리한 만큼 주도적으로 현장에서 소상공인에게 디지털 기술 활용이 실질적으로 이뤄질 수 있도록 돕는 과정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무경험자의 경우 디지털 관심도를 표현하여 왜 이 기업의 업무에 필요하고 어떤 지원 체계를 이끌어 갈 것인지 멀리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경험 속에서 디지털 측면으로 끌어낼 수 있는 강점을 고민한 이후 이를 디지털 역량과 소상공인 지원 체계까지 엮는 깊은 관심도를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통 해당 부분으로 디지털은 궁극적으로 지속 가능한 사회적 가치 실현을 이끌어내야 하며 코로나로 빨라지는 비대면의 이러한 기술들이 일상화되고 소상공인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지원 체계가 기획되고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는지 이러한 환경적 고민도 시스템적 고민도 지원자 여러분들이 해야 할 과제입니다. 이렇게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자소서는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재확산되어 모두가 어려운 이 시기인 만큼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을 비롯한 다양한 정책자금 업무를 수행하는 곳에 들어가 사회적 책임을 갖고 소상공인과 함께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